자기소개 가운데로 올까요? 가운데로. 좋아요. 자기소개 힘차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학년 1반 중학생 홍예찬입니다.
박수! 우리 예찬이 오늘 이렇게 친구들 앞에 나오게 됐는데 지금 기분이 어때요?
기뻐요.
기뻐요. 저희도 우리 예찬이 만날 수 있어서 오늘 되게 기쁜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찬이가 윤동주 시인의 서시라는 시를 한번 읽어줘 볼 텐데요. 이거 보고 읽을까요?
네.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 들고 들어줄게.
네.
들어줄게요. 이렇게 들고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우리 예찬이가 윤동주 시인의 서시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집중.
서시 죽는 날까지 하늘은 우러러 한 점 부끄러이 없기를 이 세계에 있는 바람도 나는 괴로웠다. 별들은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두 죽어가는 것을 상상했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은 걸어놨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추가.
어요? 네. 우리 마이크. 좋아요. 보고 있다. 우리 나연이도 그렇다면 나왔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큰 목소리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2학년 2반 김나연입니다.
박수! 굉장히 우리 씩씩한 매력이 있는 친구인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 나연이 여기 앞에 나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저희도 기분이 너무 좋아서 우리 나연이의 시를 빨리 한번 읽어보고 싶어요. 자, 우리 오늘 나연이가 한번 읽어주실 시는 윤동주 시인의 소년이라는 시예요. 우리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거 들어주고 있을게요. 시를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준비하고.
여기저기서 단풍잎 같은 슬픈 가을이 뚝뚝 떨어진다. 단풍이 떨어져 나온 자리마다 봄을 마련해 놓고 나뭇가지 위에 하늘이 펼쳐 있다. 가만히 하늘을 들여다보려면 눈썹에 파란 물감이 든다. 두 손으로 따뜻한 볼을 쓸어보면 손바닥에도 파란 물감이 묻어난다. 다시 손바닥을 들여다본다. 손금에는 맑은 강물이 흐르고 맑은 강물이 흐르고 강물 속에서는 사람처럼 슬픈 얼굴, 아름다운 순이의 얼굴이 어린다. 소년은 환요리 눈을 감아본다. 그래도 맑은 강물을 흘러 사람처럼 슬픈 얼굴, 아름다운 순이의 얼굴은 어린다.
박수! 한번 힘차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은지입니다.
박수! 그렇게 내려와요. 자, 우리 은지 학생이 또 여기 앞으로 나왔는데 은지도 여기 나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그러니까 기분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다 기분이 좋아하는 것 같아서 선생님도 아주 기분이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를 빨리 들어보고 싶은데 우리 은지 준비됐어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은지가 또 읽어줄 시는 윤동주 시인의 또 다른 고향이라는 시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은지 준비하고 선생님이 잡아줄까요? 이걸 잡고 좋아요. 자, 천천히 또 다른 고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고향 윤동주. 고향에 돌아온 날 밤에 내 대골이 따라와 한 방에 누웠다. 어두운 방은 우주로 통하고 하늘의 성가 소리처럼 바람이 불어온다. 어둠 속에 곱게 풍화작 용하는 대골을 들여다보며 눈물 짓는 것을 내가 우는 것이냐, 대골이 우는 것이냐, 아름다운 혼이 우는 것이냐. 지조 높은 개는 밤을 새워 어둠을 짓는다. 어둠을 짓는 개는 나를 쫓는 것을 개다. 가자 가자 우는 사람처럼 가자. 백울 몰래 아름다운 또 다른 고향에 가자.
박수.